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과거 의미를 전달하는 have pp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have pp라고 하면은 뭐 완료 시제라고 이름을 붙이면서 아마 이렇게 배웠을 거야. 뭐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거나 아니면 과거에 시작했던 일이 현재에 완료가 됐다거나 아마 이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했을 거거든. 근데 그거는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Have pp라는 완료 시제가 그런 기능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하는 기능도 있어. 그런데 어떤 기능도 있냐면 어딘가에 붙어서 이제 우리가 뒤에서 공부를 하겠지만 준동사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조동사에 붙어서 과거 의미를 전달하는 기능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뭐 과거에 시작했던 게 현재에 완료가 됐다 이런 기능보다는 어딘가에 붙어서 과거 의미를 전달하는 이 기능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이걸 조금 생소하게 느끼는 학생들이 많았어. 실제로 고등부 수업을 하다가 보면은 아, 그렇구나 라는 표정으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많더라고. 근데 은근히 또 많이 나오거든. 그리고 이거 잘하는 게 독해를 정확하게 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수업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가봅니다. 자, 준동사에다가 have pp를 붙이는 케이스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얘기를 시작을 해볼게. 자, 영어에서 준동사라고 하면은 자, 준이 뭐냐면 어떤 거랑 똑같진 않은데 똑같은 건 아닌데 그거랑 비슷한 성질을 가졌다라고 하는 걸 준동사라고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o부정사 있지. to부정사는 이제 동사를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조작해가지고 만든 것이기 때문에 동작을 나타내는 분명히 의미는 있어. 동작을 나타내지. 근데 동사는 아니지. 그러니까 이걸 준동사라 그래. 자, 또 영어에서 대표적으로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 이것도 봐봐. 동사를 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동사의 어떤 느낌은 가지고 있거든. 동작을 나타내는 느낌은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근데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걸 우리가 동사라고 하지는 않아. 그치? 이런 걸 준동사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준동사, to부정사, 동명사 이렇게 두 가지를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자, 이제 여기다가 have pp를 한번 붙여보자는 거지. Have pp를 붙이면 뭐가 된다? 과거 의미를 추가하게 되는 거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have pp를 붙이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to have pp라는 모양이 만들어져. 봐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지켰어. 근데 거기에 have pp 붙인 거야. 자, 또 얘 같은 경우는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냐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거든. 봐봐. 동사원형에 ing를 붙이는 건 잘 지켰거든. 그런데 have pp가 붙으면서 이게 이제 과거 의미를 추가하게 되는 그런 모양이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여기서 과거 의미 추가라는 게 오해를 하진 않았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준동사에다가 have pp를 붙이면은 과거 시제가 되는 게 아니야. <laughs> 과거 시제가 되는 게 아니고 이제 본동사라는 게 있거든. 문장에서의 진짜 동사. 문장에서의 진짜 동사보다 한 칸 더 과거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내가 이렇게 말로만 하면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분명히 생각을 할 거야. 그래가지고 뒤에 예문을 준비했으니 우리 예문을 같이 봅시다. 자, 첫 번째 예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I want you to study harder. I want you to have studied harder 이라는 문장 두 개를 가지고 와봤는데, 자, 첫 번째는 여기를 한번 봅시다. to부정사가 나왔고 to부정사에다가 완료 시제를 붙인 그런 형태가 나왔어. 그리고 본동사가 어딨냐면 얘가 본동사야. 얘가 본동사야. 그러면은 첫 번째 문장 가볍게 해석을 해보면 나는 원해 너가 더 열심히 공부하기를, 이런 해석이 나오거든. 그림으로 그리잖아. 뭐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본동사 시제는 현재야. 내가 원하는 건 현재 원하는 거지. want가 현재 시제잖아. 그치? 자, 현재 원해. 근데 너가 열심히 공부하기를, 자, to부정사를 그냥 적었단 얘기는 본동사하고 같은 시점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지금 원하고 네가 공부하는 것도 지금 하는 거야. 이렇게 시점이 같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반면에 이제 밑에 거 같은 경우는 어떤 그림이냐면 내가 원하는 거 역시 현재 원하는 거지. want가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자, to부정사에 완료 시제를 붙인 건 뭐다? 본동사보다 한 칸 더 과거로 가는 거다. 그래서 한 칸 더 과거로 가니까 너가 공부 열심히 하는 건 과거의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지. 그럼 이게 해석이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겠지. 자, 해석은 나는 원해. 너가 더 열심히 공부하기를. 나는 원해. 너가 더 열심히 공부했기를. 조금 느낌이 다른 거 알겠지? 공부 열심히 하기를 원해. 공부 열심히 했었기를 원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됐지? 자, 시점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면 조금 더 받아들이기가 편하지? 자, 우리 다음 예문 봅시다. 자, I'm interested in your playing the guitar. I'm interested in your having played the guitar 이라는 문장을 보시면 자, 이게 동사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 근데 그 ing에다가 완료 시제를 결합한 형태. 이렇게 보여. 그리고 본동사는 여기에 있네. 이렇게. 이렇게 있지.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해석이 나는 관심이 있어. 너가 기타 연주하는 거에 관심이 있어. 그냥 ing를 썼단 얘기는 본동사하고 얘하고 같은 시점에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는 이제 또 그림을 그려볼게.
자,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현재야. 어떻게 알아? Am, 현재 시제잖아. 그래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다. Am interested, am interested 말하는 거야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 근데 너가 기타 연주하는 것도 같은 시점이니까 현재지. 너가 현재 기타 연주하는 거 내가 현재 관심이 있어. 이런 말이야. 자, 밑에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I am interested니까 내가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 근데 뭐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 한 칸 더 과거로 가서 너가 과거에 기타 연주했던 거 내가 현재 관심이 있어 라는 말이야. 나는 관심이 있다. 너가 기타 연주하는 거. 지금 관심이 있다. 지금 연주하는 거에. 내가 관심을 지금 가지고 있다. 너가 과거에 기타 연주했던 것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문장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역시 그림을 그리니까 조금 더 받아들이기가 편하지. 자, 이 완료 시제 하나 붙었다고 해서 이렇게 시점이 확 달라지는 거야. 재밌지 않아? 나 이게 재밌었는데 되게 공부할 때. 자, 우리 계속 또 가봅니다. There's a boy making lunch for his mom. 자, 여기도 ing가 나왔고, ing가 나왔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ing는 ing인데 완료 시제랑 합쳐진 ing. 그리고 본동사는 there is, there is 이렇게 나왔잖아. 자, 그러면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볼게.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소년이 있어. 지금 is잖아. 지금 있어. 엄마를 위해 점심을 만드는, 지금 만드는 거야. 소년이 있는 거랑 점심을 만드는 거랑 같은 시점이야. 소년이 있어. 지금. 엄마를 위해 점심을 만들었었던, 이거는 더 전에 만들었던 거지. 그러니까 현재 소년이 있는데 이 소년이 엄마를 위해 점심을 만들었던 건 과거에. 엄마를 위해 점심을 만드는 소년이 있다. 엄마를 위해 점심을 만들었었던 소년이 있다. 해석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겠네라는 걸 한번 이제 확인을 해봅시다. 자, 밑에 거 Breaking the window, a man came out. 자, 본동사가 여기에 있고 ing 여기에 있지. 사실 이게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ing이고 해석할 때는 뭐뭐 하면서 정도로 해석을 하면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아. 그러면 창문을 깨면서 한 남자가 나왔다. 자, 나왔다라는 말이 과거 시제로 등장을 했으니 자, 이거는 그림을 그려볼게. 한 남자가 나왔어. 언제 나왔어? 과거에 나온 거야. Come out. 한 남자가 나왔어. Come out. 과거 시제에. 근데 창문을 깨면서 그냥 ing를 썼단 얘기는 창문을 깨는 행동하고 본동사하고 같은 시점에 일어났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게 맞겠지. 과거에 창문을 깨면서 과거에 그 남자가 나왔다. 같은 시점. 자, 밑에 거 반면에 이제 보면은 여기가 본동사고 그 다음에 여기도 분사구문인 것 같은데 분사구문에다가 완료 시제를 결합했지. 자, 그럼 무슨 말이다? 본동사보다 이게 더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다. 그러면은 이제 해석을 하면은 창문을 깨고 그가 scold라는 단어는 혼내다라는 뜻인데 수동이니까 혼냄을 받았다. 엄마에 의해서. 그럼 뭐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 창문을 깼기 때문에 그가 엄마한테 혼났다. 요 정도로 해석을 할 건데, 자, 보면은 엄마한테 혼난 게 지금 과거 시제지. 그치? 엄마한테 혼난 게 과거 시제야. 혼난 게 과거 시제다. 근데 분사구문을 완료 시제랑 결합했다. 그럼 뭐가 된다? 본동사보다 한 칸 더 과거로 간다. 그래서 대과거에 창문을 깼던 거지. 이런 식으로 시점이 갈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자고. 그러니까 완료 시제 이렇게 하나 붙었다 그래서 좀 시점이 달라지고 의미가 달라지는 거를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조동사에다가 완료 시제 붙이는 걸 한번 얘기를 해볼게. 조동사라 그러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뭐 must, should, 뭐 could, may 이런 애들을 조동사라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그 조동사에다가 have pp를 붙여도 역시 완료 시제로 변해. 아, 미안. <laughs> 완료 시제가 아니고 과거를 나타내는 말로 변해. 봐봐. must는 이제 해야 한다. 이걸 당위성이라고 하거든. 해야 한다라는 뜻도 있는데 뭐뭐가 틀림없어 라고 강하게 추측할 때도 must라 그래. 그래서 must라는 조동사에다가 이렇게 완료 시제를 붙일 때는 이건 좀 외우자. 여기에서는 must가 추측으로 쓰여. 추측으로. 이럴 때는 여기서 must는 must가 have pp를 달고 나오면 그때의 must는 해야 한다가 아니야. 그때는 must가 강하게 추측하는 말로 쓰이는 거고 거기에 완료 시제를 붙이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건 사실 외울 게 아니고 여기는 외우는 게 아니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강하게 추측하는데 과거야. 과거에 대해서 강하게 추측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뭐뭐였던 것이 틀림없다라고 해석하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걸 자꾸 이 한글을 외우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너무 외우려고 안 해도 되고 그냥 강하게 추측하는 걸 과거로 하는 거구나라고 생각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알겠지? 너무 힘들어하지 마. 자, 여기서 should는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should야. 여기서는 should도 물론 추측의 의미를 가지기는 하는데 should가 have pp를 붙일 때는 have pp를 달고 나올 때는 그럴 때 should는 해야 한다로 쓰여. 그거를 당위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조금 어려운 말로. 그래서 그 당위성을 과거로 해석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당위성을 과거로. 해야 한다를 과거로. 그럼 어떻게 되겠어?
해야 했었다, 뭐 해야 했다, 요 정도로 해석을 하겠지. 예를 들면 뭐 나는 어제 그거 샀어야 하는데 내가 어제 공부를 했어야 해. 뭐 이런 식으로 말할 때 should have pp를 씁니다. 그래서 아마 중학생 때인가 가르쳤던 것 같은데 should have pp를 후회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라고도 이렇게 수업을 했던 기억이 나. 뭐 요즘에도 중학생 때 그렇게 가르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맞아, 맞는 말이야. 뭐뭐 해야 했다. 근데 사실은 안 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후회를 나타내는 표현 맞아. 자, 또 이번에는 could. could랑 can 뭔가 이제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말이지. 근데 거기에다가 have pp를 붙이면 뭐가 되냐면 할 수 있다를 과거로 하는 거니까, 할 수 있다를 과거로 하는 거니까 뭐뭐 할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자연스럽게 해석이 될 거고. 자, may 추측이지. 근데 좀 약간 약한 추측이야. must는 굉장히 강한 추측이었다면 may는 조금 더 느낌이 누그러지는 느낌이거든. 그래서 그거를 have pp 붙여서 과거 느낌으로 바꾸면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네. 그치? 자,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 얘네들은 이제 뭐 이 한글을 너무 외우려고는 집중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냥 그 조동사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의미를 과거로만 해석을 살짝 돌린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그럼 훨씬 더 받아들이기가 편할 거야. 자, 예를 들어볼게. You should study math면은 너 수학 공부해야 돼 이런 뜻이라면 완료 시제가 들어가면 이걸 과거로 해석해야 돼. 수학 공부해야 돼. 수학 공부 했어야 해. 했었어야 돼. 이런 의미가 돼. 좀 느낌이 다른 거 알겠지? 자, 또 She may be sick. 그녀가 아플지도 모릅니다. May have been sick. 아팠었을지도 모릅니다. 과거에 대한 추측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아팠었을지도 모릅니다. 또 이제 seem to, seem to have pp 이렇게 넘어갈게. 조동사 너무 훅 넘어갔지. 어렵지 않은 부분이라 그러고 이제 다음 부분 seem to, seem to have pp 요 부분 때문에 이거를 내신 기간에 공부를 하다가 보면은 뭐랄까 학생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당황을 하다가 설명을 조금 하다가 보면은 아 하면서 이제 잘 하더라고. 자, seem 같은 경우도 이제 뒤에서 예문을 물론 이렇게 보긴 하겠지만 내가 어느 정도 정리는 해줄게.
자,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동사지. 뭐뭐처럼 보이다. 근데 여기에 to부정사를 붙이면 이제 이 동작을 하는 것처럼 보이다 라는 해석이 돼. 자, 그런데 여기에 아까 배웠던 것처럼 to부정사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료 시제를 섞어서 쓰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본동사보다 한 칸 더 과거를 나타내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럼 그거 그대로 적용하면 돼. 사실은 앞에서 했던 말에 대한 연장선이야. 이 동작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게 같은 시점이란 얘기야. 자, 다시 그 동작을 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보인다는 뜻이야. 이 동작을 했던 것처럼 보이는 건 지금 보이는데 그 동작을 과거에 했던 것처럼 보인다라는 뜻이야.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seem이라는 단어가 지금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자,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보인다. 그치? 근데 to부정사를 썼다는 얘기는 같은 시점이다. 그 동작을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그 동작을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라는 뜻이야. 자, 이거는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 역시 seem 자체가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현재 그렇게 보여. 근데 그 동작을 했던 게 과거야. 과거에 그 동작을 했던 것처럼 지금 보여. 이런 말이 만들어져. 된 것 같지? 예를 들어서 이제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면은 그 여자는 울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울고 있는 것처럼 지금 보입니다. 이런 말인 거고, 그 여자는 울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과거에 울었던 것처럼 지금 보입니다. 이런 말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말로만 하면 또 헷갈리지. 그래서 우리 뒤에 가서 이제 예문을 보면서 정리를 또 해봅시다. 자, 예문을 볼게요. She seems to be happy. She seems to have been happy. 자, to부정사를 이렇게 to 플러스 동사원형, to 플러스 완료 시제 어떻게 된다고? 본동사와 같은 시점, 본동사보다 한 칸 더 과거 시점 이렇게 생각을 하자라고. 그래서 그녀가 행복해 보여. 지금 그렇게 보여. 근데 행복한 것도 지금이야. 지금 행복하게 지금 보여 란 뜻. 자, 그녀가 행복했던 것처럼 지금 보여. 과거에 행복했던 것처럼 지금 보여. 이렇게 해석이 달라지는 거지. 행복해 보인다, 행복했던 것처럼 보인다. 해석이 달라집니다. 머릿속으로 상황이 달랐다라는 거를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자, 한 번 더. Sandy seems to like him. Sandy seems to have liked him. 자, to부정사를 이렇게 쓸 때랑 to부정사에다가 완료 시제를 붙여서 썼을 때랑 어떻게 다르다. 샌디가 보여. 지금 보여. 뭐 한 것처럼 보여. 그를 좋아하는 것처럼 지금 보여. 근데 to부정사를 그냥 썼다는 얘기는 같은 시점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니까 지금 좋아하는 것처럼 지금 보이는 거야. 됐지? 지금 좋아하는 것처럼 지금 보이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시점이 같아야 돼. 자, 밑에 거. 샌디는 보여. 지금 보니까 보여. 어떤 것처럼 보여? 그를 좋아했었던 것처럼 보이는 거야. to부정사에다가 이렇게 완료 시제를 붙였다는 얘기는 본동사보다 한 칸 더 과거로 간다는 얘기니까 과거에 그를 좋아했던 것처럼 지금 보여. 과거에 좋아했던 것처럼 지금 보여. 지금 보니까 옛날에 그 사람 좋아했던 것 같네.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영상 자체가 끝났는데 우리 어차피 얘기 나온 김에 한 번만 더 응용을 해볼게. seem이라는 단어를 애초에 과거 시제로 써보자. seemed. 그리고 나서 to부정사를 쓸 때랑 to부정사에다가 완료 시제를 쓸 때랑을 한번 구별을 하고 나서 영상을 마무리를 해보자. 자, 그럼 이렇게 되겠네. 보니까 이게 과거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 과거에. 근데 to부정사를 썼다는 얘기는 본동사하고 같은 시점이어야 되니까 얘가 이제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되는 거고, 그치? 과거와 같은 시점이어야 되니까 과거, 과거야. 이렇게 완료 시제를 결합했다는 얘기는 뭐야? 본동사보다 하나 더 과거로 간다는 얘기야. 그럼 과거보다 하나 더 과거로 갔으니까 대과거겠네. 이렇게까지도 응용을 하면 좋겠지. 사실 여기까지 문제를 내는 경우는 이제 선생님들이 조금 더 심화 내용을 다뤄야겠다, 이럴 때 여기까지 가는 건데 어차피 우리 공부하는 김에 여기까지 해봤어. 자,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